그 릴스에서 너무 맛있게 먹는 분이 있어가지고 참을 수 없어요. 콘치즈에 파인애플 넣어서 먹는 맛. 음. 빵도 너무 바삭하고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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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찍어서 음. 여긴 갈릭 디핑 소스가 약간 짜네요. 개인적으로 피자스쿨 garlic mayo garlic dipping 소스가 더 맛있는 느낌? 도미노가 제일 맛있긴 한데 제가 원래 피자는 많이 못 먹는 사람인데 두 조각 먹으면 많이 먹었다 하는 사람인데 지금 세 조각까지 먹고 좀 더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한 조각 잘랐습니다. 이거는 버리는 게 아니고요. 페스츄리가 정말 페스츄리처럼 맛있어서 초코잼에 발라 먹으려고 냅둔 겁니다. 불닭 소스 발라서 먹어볼게요. 이렇게 불닭 소스를 뿌려서 드시더라고요. 음.
그러니 배가 안 아프나. 아유.
음. 참고로 저는 지금 장염기가 있습니다.
아유.
제가 먹고 싶은 걸 못 먹으면 더 아프기 때문에. 음. 아, 이거 한 입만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. 딱 한 조각만 더 먹겠습니다.